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루비예요. 오늘은 요즘 제가 하고 있는 약산성 클렌징 하는 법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쁜 피부는 깔끔한 클렌징에서 나온다고 하죠? 어떤 제품을 써야 하는지, 어떻게 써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건강한 피부는 pH 오 점 오, 약산성을 유지한다고 하죠. 고로 클렌징 또한 피부 균형을 깨뜨리지 않고 건강하게 해줄 약산성 제품을 골라야 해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오드리앤영 약산성 클렌징 라인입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핵심 성분이 너무 궁금해서 써보게 됐는데 쓰면 쓸수록 정말 괜찮더라고요. 클렌징 깔끔하게 하는 법은 일단 이 중, 삼 중 세안이죠. 전 제일 첫 번째 단계는 무조건 클렌징 워터로 피부를 다스려줍니다. 틴트나 라이너 이 정도는 약산성 클렌징 워터로 다 해결 가능하니까 가벼운 화장 클렌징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물론 클렌징 워터는 세안 전, 후 아무 때나 사용해도 된답니다. 일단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성분으로 돌아가서 어, 일단 성분 되게 생소하시죠? 피부에 유해한 균을 물리치는 유익한 균으로 피부 전반적인 기초 체력을 다져 건강한 피부로 되돌리게 하는 성분이에요. 피부 결을 따라 쓱쓱 문질러줘야겠죠? 오드리앤영 클렌징 워터는 토너 겸용이라 마무리감이 촉촉하면서 피부에 겉돌지 않아요. 클렌징은 전반적으로 좋은 편이지만 워터프루프 제품은 지어낼 수 없어서 가벼운 화장에 적합해요. 일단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성분이 피부에 유익한 균을 왕창 생성한다고 하니 성분 믿고 꾸준하게 써보고 있어요. 클렌징 워터와 동일하게 마이크로바이옴 성분이 들어있는 클렌징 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물건이에요. 많은 분들께 널리 널리 알리고 싶은 약산성 클렌징 폼입니다. 제형이 생각보다 아주 쫀쫀한데 근데 거미줄처럼 쫙쫙 늘어나요. 거품은 왕창 나는 편은 아니지만 적당하게 나와서 클렌징할 때 오래 문지를 필요 없다는 거. 자외선과 피부가 콜라보하면 기미군대가 몰려오죠. 잡티는 say goodbye 할 수 있는 세럼 요 녀석인데요. 무농약 오미자 열매를 발효하여 보습 성분을 추가, 그리고 그대로 성분을 동결 건조시켜 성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고 자극을 싹 걷어내는 watery한 세럼입니다. 찰랑이는 묽은 세럼이라 발림성은 좋을 수밖에 없고 마무리는 광채가 장난이 아니에요. 화장빨 받기 딱 좋답니다. 바로 요렇게요. 약산성 클렌징하는 법 루틴. 일단 포인트는 하나만 쓰지 않는답니다. 가벼운 화장하실 때 클렌징 워터로 한 번, 그리고 클렌징 폼으로 한 번 더 다져주세요. 채루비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전 다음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